예수와 하나 되기 140번째, 주께 내 죄를 아뢰고, 시편 32편 5절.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마귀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다가 타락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권력을 마음껏 누리고 싶습니다. 타락한 인간도 마귀와 같은 속성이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 겸손한 신앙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되자 그는 변질됩니다. 다윗 왕은 나라가 전쟁하고 있을 때 궁전에서 군인의 아내를 강간하고 그녀가 임신하자 군인을 죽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죄를 깨닫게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지만 그의 죄의 열매인 아기는 데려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라는 말씀 때문에 다윗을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백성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 백성을 구원한 것입니다. 그가 잘한 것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자기를 위해 권력을 사용하고 죄를 짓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이 있었지만 힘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으로 죽기까지 섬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의로운 존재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의와 사랑과 희락을 먹고 마시며 영화롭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볼 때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로 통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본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많은 부분 어떤 특정한 인물을 갖다 또 배울 때 그 사람을 닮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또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고, 중요한 사람들 중에 뭐 다윗, 그리고 아브라함, 뭐 모세, 이러한 사람들을 닮아가려고 하는 거죠. 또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 뭐 스데반, 이러한 사람을 닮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닮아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는 예수님만을 닮아가야 되고 예수님만을 따라가야 돼요. 어떤 특정한 것이 특정한 인물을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성경에 여러 가지 인간들이 등장하는 건 아니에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기 위함인데, 우리가 이런 어떠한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깊이 알지 못하면은 그러한 인물들을 통해서 어떠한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지, 나에게 어떤 복이 있겠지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우리가 이 인물을 탐구할 때가 있는 것이죠. 특히 이 유대민족에게는 이 다윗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커요. 어떤 메시아를 상징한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두 축이 있어요. 이 다윗에게 혈통을 중시하고 왕가에 복원하려고 하는 이런 높이는 것이 있고, 하나는 다윗을 갖다가 최대한 낮추려고 하는 선지자의 전통이라 그럴까? 그 전통이 두 개가 부딪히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왜 이런 모양으로 두 개가 나누어져 써져 있구나, 관점이 좀 다르구나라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열왕기하고 역대기하고는 관점이 좀 다르구나. 이 또 사무엘서에 나와 있는 그 관점과 이 시편에 나와 있는 관점이 다윗을 얘기하는 게 좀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 다르다는 건 뭐냐면 집필자가 의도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그런 신학적 맥락을 이해해야 돼요. 사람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을 또 추구하는 게 중요하냐, 이러한 것들의 차이가 있어요.
사람은 좀 단순한 걸 좋아해요. 깊이 생각하는 걸 좀 싫어하고 머리가 아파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드문 거죠. 공부를 좋아하면 공부를 잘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생각하고 뭔가 탐구하는 걸 힘들어하기 때문에 대부분 싫어해요. 하지만 탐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자, 알자, 알자 하는 거는 깊이 생각하고 탐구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넓게 생각해야 되고 좁게 생각하고 자기를 위해서 우리 중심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된단 말이죠. 마음을 합하는 자는 하나님이 중심에 있는 것이지 어떤 사람을 선택해가지고 그가 그를 좋아가지고 그를 높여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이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사람은 그냥 피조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건데 사랑의 대상이기도 하죠. 근데 어떤 사람을 특별히 좋아하고 그런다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다 하나님을 등 돌리고 안 믿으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그 모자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사람이 선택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우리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데 하나님의 그 쓰임을 위해서 그 일을 갖다가 하셔서 드러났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걸 이해해야 돼. 특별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 모자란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이해할 때는 어떤 사람처럼 돼야지, 어떤 것을 그들을 배워야지, 이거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다윗에게 무엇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다윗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갖다가 이해를 하려고 해야 돼요. 구약은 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유대 백성들이 그 기다리는 마음으로 썼단 말이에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그러면 그 관점으로 다윗을 이해. 아, 다윗이 참 사이코패스 같은 짓도 많이 하고 어쩔 때는 정말 자기 목숨을 걸어 하나님을 신뢰하려고 하고 어쩔 때는 그 권력으로 갖다가 탐욕을 있는 대로 부리고 죄를 짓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주는 거야? 사람이 권력자의 자리에 앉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왕의 자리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사람이 그렇게 원하자 왕의 자리를 갖다 허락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게 역사란 말이죠. 왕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왕이 아니었을 때는 그 높은 자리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왕, 옛날에 왕들은 얼마나 많은 것을 했을 수 있겠어요. 말하는 게 다 법이나 똑같았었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자리에 올라가자 얼마나 또 큰 죄를 짓느냐 하는 거예요. 그가 또 이 인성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성숙해서 뭐 시편처럼 막 월등히 높아지자, 죽을 때는 자기가 싫어하는 정적들을 갖다가 아들한테 죽이라고 당부까지 하면서 죽는 사람이에요. 자, 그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깨달은 자가, 아니 딱 보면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했을까? 유언을. 아니잖아요. 누굴 배워야 돼요? 예수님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답이 없어요. 어떠한 경우에도 예수님만이, 신을 믿는 모든 존재는 예수님처럼 하고 살라는 거예요. 답이 없어요. 다른 걸로는 권좌에 올려면 자기가 그만큼 힘이 있습니까? 권세? 조직을 만들어서, 이념을 만들어서, 이 종교를 만들어서 자기 권좌를 공고히 해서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거예요. 땅 따먹기 하고 약탈하고 제사 지내서 하나님 찬양하고, 이게 권력의 모습이에요. 이걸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룰 수가 없다. 너희 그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탐욕적인 것. 사탄도 하나님의 자리를 있고, 하나님의 자리라고 해가지고 무슨 높은 보좌에서 뭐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질서를 파괴하는 것. 하나님의 의로운 이 세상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 옳음을 파괴하는 게 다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거죠. 왕의 자리에 왕이 아닌 자가 하나님만이 왕이에요. 주인이라는 거예요. 주여 할 때 그 왕이여, 왕이라는 게 주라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주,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복종하는 자리가 왕의 자리란 말이에요. 거기에서 올라갔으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을 갖다가 다스려야 되겠어요. 그러나 요즘 세상이나 과거나 대통령 되고 어떤 큰 높은 자리에서 누가 그렇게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하나님이, 예수님 오셨죠? 내가 섬기려 하려고 왔지 섬김을 받으려 하고자 않았다. 이 진짜 왕이란 말이에요. 진짜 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되먹지 못했으니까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아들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지 않으면 영원한 가치는 없어. 그만한 존재가 될 수가 없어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권력이라는 거, 힘이라는 거 주어졌을 때 아주 극도로 경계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그 자리를 섬겨야 된단 말이에요. 목사가, 담임 목사의 자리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자리겠어요. 남을 갖다가 지옥에도 막 할 수 있는 그런 입을 가지고 사는 자리니까 얼마나 조심해야 되겠어요. 또 가정에서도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가장이라고, 내가 가장이지, 내가 돈 많이 버니까 아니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남자가 가장이라고 했어. 이러한 것들을 하려면 그만한 희생과 섬김이 있어야지 된다는 것이죠. 차라리 그걸 내가 포기하고 장자의 자리를 포기하고 섬김의 자리에 있겠습니다는 게 아주 유리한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한테 덜 혼나, 뭐 어떤 잘못을 해도 덜 혼나죠. 진리 가운데 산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다른 것이 답이 없어요. 다른 것을 답으로 생각하지도 말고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도 말아요. 그 다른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받쳐주는 거예요. 그분의 삶이 어땠다, 죽음이 어땠다, 부활이 어땠다, 왜 그래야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 보충문이라고요. 이것을 잊지 말고 성경을 공부하는 우리가 됩시다. 오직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을 배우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배우고 다윗을 배우고 또 베드로를 배우고 바울을 배우는 거예요. 그것을 잊지 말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구약을 보게 하심을 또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예수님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볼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욕심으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가 우리를 깨우쳐서 우리가 동화되어 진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